은퇴 후 폐인이 되는 길을 걸으시겠습니까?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은퇴는 누구에게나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입니다. 하지만 그 전환점이 새로운 시작이 될지 아니면 고립과 상실감으로 가득 찬 시간이 될지는 모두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은퇴 후의 삶이 붕괴로 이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계획 없이 흘려보내는 삶은 머지않아 정체와 무료함으로 가득 차게 마련입니다. 삶의 의욕마저 잃게 합니다. 그 지름길에서 벗어나기 위해선
이는 우리의 마음과 몸을 점차 무기력하게 만들고 결국 우리는 스스로 답을 찾아야만 합니다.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 라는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상에는 은퇴 후 온갖 가능성과 새로운 도전이 펼쳐져 있지만 그것을 발견하려 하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스스로를 깎아내릴 뿐입니다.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혼자만의 세계에 갇히는 것도 이 지름길로 향하는 흔한 경로 중 하나입니다.
더 이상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무가치하다고 여기며 고립된 채 살아간다면 결국 우리의 내면은 점점 더 고립되는 삶 속에서 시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행동과 마음가짐입니다.
역할이 변했다고 해서 우리 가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며 경험은 세월과 함께 더욱 깊어지고 무게를 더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졌던 익숙한 역할을 내려놓고 전혀 새로운 모습을 갖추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평생 동안 꿈꿔왔던 일이 있었다면 그것을 지금이라도 시작하세요.
책을 쓰고 싶었습니까? 배울 시간이 부족했던 악기가 있습니까? 혹은 단지 정원을 가꾸며 자연의 소중함을 느끼고 싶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의 새로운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입니다. 은퇴 후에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새로운 경험을 쌓아나가는 사람은 나이가 아니라 열정으로 젊음을 유지합니다.
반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신의 에너지를 잃어가게 됩니다.
단순한 습관 하나라도 우리의 삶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기 전에 오늘 해야 할 일을 하나 정하고 그 목표를 소소하지만 확고히 완수해 보세요.
그렇게 하나씩 쌓아가는 성취는 결국 우리 자신에게 확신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은퇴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자유를 얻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 시작이 밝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 위해선 우리가 스스로의 운명을 조종하는 주체로 서야 합니다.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고 세상과 다시 소통하며 더 넓은 시야로 삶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과거에만 머물러 있다면 우리의 열정은 점점 식어가며 결국 공허함과 후회만 남을 것입니다.
변화는 최소한의 불편함을 수반하지만 그에 따르는 보상은 무한합니다.
우리가 지닌 잠재력을 늦게라도 발견하고 꽃 피우는 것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따라서 은퇴는 결코 재앙이 아니고 우리의 또 하나의 출발점입니다. 즐거운 나날들이 계속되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